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정의 대표 변호사 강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개발 보상에 있어서 재개발 수용재결의 보상에 있어서 지연가산금의 지연가산금, 그러니까 지연가산금에 대해서 또 지연가산금이 붙을 수 있는 것인가, 또 붙는다고 한다면 어떤 요건과 절차를 거쳐서 받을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개발 관련해서 그 보상금을 받을 때 지연가산금을 받을 수 있다는 거는 최근 몇 년 사이에 많이 알려진 사실이고요. 또 저희 사무실이 2014년 초반부터 시작을 해서 지연가산금이라는 가산금을 거의 최초로 상당히 10억 넘게 받은 분이 있는데요. 그분을 통해서 받은 이후로 신문 기사도 나고 저희가 칼럼도 쓰고 하면서 많이 소문이 나서 많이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청구를 하고 계십니다. 저희 법인 사무실뿐만 아니라 수용재결 보상을 많이 하는 다른 사무실에서도 청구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요. 일부 이제 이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사건을 많이 하지 않는 변호사님들을 제외하고는 이쪽 분야를 많이 하는 변호사님들은 요즘은 대부분 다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하고 나서 조합이 60일 내로 수용재결 신청을 하지 않으면 그 다음 날로부터 연 15%의 지연가산금이 붙는다, 이런 내용이 있고, 최근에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그러니까 도정법이 변경이 돼서 이게 이제 옛날 구법 적용될 때가 아니라 신법 적용이 될 때는 관리처분계획 인가 후 90일이 지나고 나서부터 지연가산금, 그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하지 않으면 늦어지는 기간에 따라서 6개월, 12개월에 따라서 5%, 10%, 15%의 지연가산이 붙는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그러니까 도정법이 개정되기 이전에 적용되는 사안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개정이 돼서 올해 2월 9일, 그러니까 2018년 2월 9일부터 적용이 되는데요. 구법에 적용되는 경우가 있고 신법에 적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요건이 있는데, 이제 최근에 수용 재결을 시작하는, 그러니까 재개발 분양 신청을 받고 이런 조합들은 대체로 구법 적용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조합 설립인가 신청이 2012년 8월 23일인가 제가 정확한 날짜를 외우지 못하지만 하여튼 그 날짜 이전에 돼야 되고, 그리고 또 수용재결 신청도 2018년 2월 9일 이후에 돼야 되고, 이런 요건들이 있기 때문에 분양 신청을 받을 정도로 사업이 상당히 진행된 재개발 조합들은 보통 몇 년이 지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2018년이니까 2012년 기준으로 5년, 6년 정도인데 대체로 지금까지는 구법 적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신법이 아니고 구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구법을 적용돼서 이 재개발에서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통해서 지연 가산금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조합들 관련해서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조항이, 법조항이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 수용 및 취득 및 사용에 관한 법률, 그러니까 공토법이라고 많이 하는데 그 공토법 조항을 몇 조를 적용을 해서 어떻게 하면 지연가산금에 더 가산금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하자면 긴데 그 재개발 수용재결 관련해 가지고 지연가산금을 받을 수 있는 조항도 공토법에서 이제 가져온 조항이고요. 그 조항이 있기는 했지만 사실상 뭐 사장 비슷하게 돼서 활성화되지 않다가 저희 사무실에 거의 최초로 받아들였고, 또 그 지연가산금에 대한 가산금에 대한 조항이 또 공토법에 있는데 이게 상당히 뭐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가 요 조항을 가지고 지금 그 지연가산금에 대한 가산금을 또 청구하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국법 적용 기준입니다. 그 재개발 수용 재결에 있어서 분양 신청을 하지 않고 현금 청산자가 되신 분이 조합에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했고, 조합이 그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받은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수용재결 신청을 하지 않으면 61일째 되는 날로부터 추후에 정해지는 보상금에 대해서 연 15%로 계산한 지연가산금을 보상금에 추가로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조합이 이제 수용재결이 나고 나서 그 금액이 나왔을 때 뭐 공탁을 대체로 하죠. 임의 지급할 수도 있겠지만 공탁을 할 때 예를 들어서 보상금이 2억이고 지연가산금이 1억이라고 했을 때 이 3억을 다 공탁을 해야지만 자신들에게 그 수용 개시일 이후에 해당 부동산에 대해 소유권이 넘어오기 때문에 대체로 전액을 다 공탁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공탁하고 났을 때 대체로 조합들이 보상금은 뭐 크게 이의를 다투지 않는데 지연가산금이 너무 많다, 아니면 지연가산금을 지급하지 않아야 된다고 하면서 중앙토지수용위원회에 이의 신청을 하거나, 아니면 뭐 행정법원에다가, 아니면 이제 다른 지방법원 행정부에 거기에 대해서 지연가산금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을 제기한다든가, 아니면 지연가산금 감액 청구 소송을 한다든가, 이렇게 이의 절차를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의 절차를 진행하게 되면 이의 신청이나 뭐 소송을 통해서 그 이의 신청 결과와 소송 결과를 통해서 뭐 승패가 정해질 거고, 그래서 뭐 현금 청산자가 승소하게 되면은 정해진 금액을 다 받아가게 되고, 조합이 이기게 되면은 기존에 정해졌던 지연가산금 금액이 줄어들거나 뭐 없어지거나 이렇게 될 텐데요. 문제는 뭐냐면 이런 이의 신청 절차라든가 재판 절차가 상당히 길게 진행됩니다. 적어도 뭐 한 3, 4개월, 뭐 5, 6개월, 길면 1년, 2년까지도 진행되는데, 이 기간 동안 문제는 무엇이냐면 지방토지수용위원회에서 정해졌던 지연가산금이 공탁됐을 때 공탁만 돼 있을 뿐이지 그 공탁된 금액에 대해서 가져갈 수 있는, 그러니까 현금 청산자, 그 수용재결 보상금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그 금액을 실제 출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공토법에 정해져 있는 내용이에요. 공토법 취지는 물론 뭐 수용재결위원회에서 정해졌을 때 그게 이제 확정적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보상금을 지급해도 지연가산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의신청하게 되면 최종적으로 정해지면 찾아가라, 이런 취지인데, 뭐 일견 보면은 합리적인 취지긴 하지만 이것도 문제가 많은 게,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재개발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이제 가감이 되기 때문에 현시가의 뭐 한 많아야 한 70%, 80%, 보통 60, 70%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지연가산금을 통해서 시세에 맞게 많이 보충하는 편인데 그거를 못 찾아가면 상당히 불합리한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해야 할까 찾아보다가 법조항을 찾은 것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수용재결이 끝나고 지연가산금이 공탁되어 있는 상태에서 조합이 이의신청하거나 소송을 제기해서 바로 못 찾아가게 되는 경우에는 이 조합의 이의신청 또는 조합의 소제기가 각하 또는 기각으로 끝나게 되면은 나중에 이 보상금을 받는 사람이 찾아갈 때 그 공탁된 지연가산금에 대해서 또 지연가산금을 붙여가지고 받을 수 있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상 사장된 조항이 아니고, 왜냐하면 지연가산금이 나온 데 자체가 이렇게 활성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연가산금에 대한 가산금을 또 이제 청구한다는 발생이 많지가 않아요. 저희가 최근에 이런 조항을 찾아냈고 충분히 받을 수 있다고 판단이 되었고 지금 소송을 제기한 중에 있습니다. 아마도 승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구체적인 내용은 무엇이냐면 조합이 지연가산금이 나온 다음에 공탁이 되었고 다시 그 공탁된 것에 대해서 이의신청을 하거나 소송을 제기해서 우리 의뢰인께서 그 돈을 못 찾아가게 되면은 그 돈에 대해서 조합이 이의신청한 기간부터 그 이의재결이든 뭐 재판이든 끝날 때까지의 그 기간 동안에 대해서는 연 15% 지연 가산금을 포함해서 추가로 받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뭐 얼마 안 되는 것 같아도 상당히 되는 게 그 지연 가산금 이율이 이제 소촉법, 소송 촉진 등에 관한 이율에 관한 법률 해가지고 지금 연 15%입니다. 근데 이자가 사실상 서울이나 경기 지역 같은 경우는 저희가 빨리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하게 되면은 보상금에 뭐 필적하는 금액, 뭐 몇 억, 경우에 따라서 몇십억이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 금액을 또 15%를 붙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아지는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더군다나 뭐 제가 이거 정확히 말씀드릴 수 없지만 지연가산금에 대해서는 사실상 세무적인 메리트도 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금 소송을 진행 중이고 아마도 승소할 것으로 보이고, 그 조항에 대해서는 뭐 이제 물론 사건마다 다 사실관계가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사건 내용을 보고 말씀드려야 되겠지만 상당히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이 부분은 모르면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조합이 안 주고 넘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수용재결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분양 신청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뭐 지연가산까지 다 받았다고 하더라도 조합이 이의 신청을 해서 공탁된 금액을 찾지 못하는 그런 기간이 있었다고 한다면 해당 뭐 수용 재결이라든가 판결문이라든가 뭐 관련 뭐 조합과 주고받은 통지문을 가지고 변호사를 통해서 이쪽 분야의 이제 사건을 많이 다뤄본 경험 있는 변호사를 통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권리 보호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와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회사 블로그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